예를 들어 한 분은 하루에 커피 한 잔은 기본이지 라고 생각하지만 다른 한 분은 한 달에 10만원, 15만원이면 얼마나 큰 돈인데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우리 아버지는 용돈도 안 주시고 정말 엄격하게 돈 관리를 하셨어 라고 하는 분도 있고요. 우리 아버지는 여행도 자주 가고 내가 돈 달라고 하면 그냥 매번 주셨어 라고 하는 분도 계세요. 이런 두 분이 만나면, 안녕하세요. 재무상담사 이재문입니다. 제가 외부의 신혼부부 강의를 종종 하는 편인데요. 신혼부부 강의는 그래도 다른 대상들에 비해서는 집중도가 조금 높은 편입니다. 왜 그런가 가만 생각해 봤더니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되는 시점에 두 분이 서 있기도 하고 이왕이면 잘하고 싶다는 마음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강의장에 오시는 분들을 잘 관찰해 보면 두 분 다 모두 돈에 관심이 큰 경우는 사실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주로 둘 중에 한 분 정도가 그나마 돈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고 있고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다른 한 분이 끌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기 싫은데 억지로 온 게 얼굴에 보이는 경우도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하는 신혼부부의 입장에 생각을 해보면 돈에 대해 조금 더 관리를 잘하고 싶고 계획을 세우고 싶은 분의 입장에서는 다른 한 분의 돈에 대한 소극적인 태도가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그래서 갈등이 시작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혼부부가 돈 때문에 싸우게 되는 이유를 좀 생각해 보고요. 이것에 대해서 해결책을 세 가지 정도 나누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너무 잘 알듯이 서로 각자가 다른 인생을 살아왔기 때문인데요. 특히 돈에 대해서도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아왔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돈은 우리가 잘 모르는 사이에 사실은 부모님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부모님이 절약하는 것이 몸에 배었다면 자녀도 그럴 확률이 높고요. 야, 우리 여유 있게 좀 쓰자라는 생각을 가진 부모님이라면 자녀도 좀 여유 있게 쓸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은 거죠. 이렇게 돈에 대한 첫 출발이 다르다 보니까 당연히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렇게 서로의 소비를 이해하지 못하다 보니까 괜히 배우자가 돈을 쓰는 게 과한 낭비로 보인다거나 반대로 지질이 궁상 떤다 이제 이렇게 보여서 사사건건 부딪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 사실은 큰 금액보다는 소소한 돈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커피값이나 배달음식, 택시비 이런 거죠. 예를 들어 한 분은 하루에 커피 한 잔은 기본이지 라고 생각하지만 다른 한 분은 한 달에 10만원, 15만원이면 얼마나 큰 돈인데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상대방의 돈에 대한 심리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까지는 각자의 돈으로 썼다면 이제는 부부의 돈이 공동의 돈이 됐기 때문인데요. 각자 혼자 있었을 때는 자기가 자기 돈 관리만 하면 되니까 싸울 일이 사실 거의 없죠. 자기가 생각한 범위 내에서 데이트 비용도 지출하고 돈에 대한 씀씀이를 하니까요. 그런데 이제는 결혼을 해서 각자의 돈이 아니라 공동의 돈이라는 개념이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한 갈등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내가 쓰는 돈은 합리적인데 상대방이 쓰는 돈은 우리의 미래를 갉아먹는 걸로 보이는 거죠. 또 이걸 이야기하면 자존심 문제일 수도 있는데요.
요새는 대부분 맞벌이를 하다 보니까 각자의 수입에서 내가 더 많이 버는데 이제 이런 생각들이 은연중에 깔려 있어서 돈에 대한 서로 간의 우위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본의 아니게 집에서 권력 다툼이 생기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돈 관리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잘하고 싶은 부부한테 나타날 수 있는데요. 돈에 대해서 서로 좀 더 잘해보려는 마음으로 돈에 대한 모든 것을 오픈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 각자가 조금씩 해왔던 여유조차 없어지고 본의 아니게 서로를 통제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나만의 영역이 사라지게 돼서 싸우는 거죠. 돈을 쓴다든지 남는 돈을 저축하고 투자한다든지 이런 모든 상황에 대해서 상대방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니까 이게 좀 숨막히고 짜증도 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 힘들어지면 결국 배우자 몰래 비상금을 만들거나 아니면 내가 쓴 것들을 숨기게 되고 이런 것들이 쌓여서 신뢰를 무너뜨리고 싸움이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그럼 지금까지 내용을 한번 간단히 정리해 보면, 첫 번째는 서로 돈에 대해서 다른 삶을 살아왔기 때문이다. 두 번째는 기존에는 혼자 자기 돈 관리만 하면 됐는데 이제는 우리 부부의 공동의 돈이 됐다. 세 번째는 공동의 돈을 관리하는 것까진 좋은데 너무 빡세서 숨 쉴 틈이 없다. 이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원인 분석을 했다면 어떤 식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요? 해결책에 대해서도 함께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돈에 대한 다른 삶을 살아온 건 어쩔 수가 없잖아요. 어쩌겠어요. 그래서 이제는 서로가 돈에 대한 히스토리나 감정을 조금 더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주파수를 맞춰 나갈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살다 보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을 텐데 최대한 이해하려고 서로를 좀 노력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약간 간질간질할 수도 있겠지만 맛있게 차 한잔 하시면서 내가 돈 때문에 가장 힘들었던 게 최근에는 이런 게 있어. 아니면 돈 때문에 어려운 마음이 들었을 때 나는 이런 감정이 들었어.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편하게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조금 더 자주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양쪽 부모님에 대해서는 돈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오셨는지 이런 것들을 서로 좀 미리 잘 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부모님의 모습이 결국 여러분 앞에 앉아있는 분의 모습일 수 있거든요. 실제로 상담을 하다 보면 우리 아버지는 용돈도 안 주시고 정말 엄격하게 돈 관리를 하셨어 라고 하는 분도 있고요. 우리 아버지는 여행도 자주 가고 내가 돈 달라고 하면 그냥 매번 주셨어 라고 하는 분도 계세요. 이런 두 분이 만나면 당연히 돈에 대한 생각이 다르니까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의 지출에 대한 내용을 그냥 무조건 비난하는 게 아니라 좀 잘 관찰을 해보세요. 그리고 각자의 소비 패턴에서 잘하는 점, 못하는 점을 좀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그런 것들도 차분하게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마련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부부가 돼서 이제 공동의 목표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부부가 함께 해나가야 되는 재무 계획을 한번 세워보는 겁니다. 재무 계획이라고 하니까 조금 거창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우리 부부가 앞으로 돈을 써나가야 될 일들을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종이 한 장과 펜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말로만 하면 또 그냥 흐지부지 돼버리고요. 종이에 일단 적어보면 그게 또 실행할 계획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부부는 전세대출을 몇 년 내에 좀 상환하고 싶다라던가 3년 후에는 아주 좋은 곳으로 우리 해외여행 한번 제대로 가보고 싶다. 아니면 10년 후에는 우리 집을 마련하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공동의 목표를 한번 세워보시고요. 이 목표 중에서 우리 가정이 가장 먼저 달성해야 되는 중요한 목표들을 한번 압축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목표에 기반해서 그러면 우리가 돈을 어떻게 모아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어떤 방법으로 모을 건지에 대해서 합의를 해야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공동의 목표를 제외한 소소한 돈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덜 간섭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보는 거죠. 이게 잔소리가 아니라 서로 간에 공유할 수 있는 공동의 목표가 되니까 최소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전우애가 생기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잘해보겠다고 우리가 모든 걸 오픈했는데 본의 아니게 서로가 숨 쉴 틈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 결국 각자의 사생활의 영역을 다시 좀 나눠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몰래 비상금을 만들고 또 지출한 것을 숨기고 이렇게 가는 구조가 아니라 차라리 각자의 용돈을 명확하게 산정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전혀 터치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통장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각자의 용돈 통장을 만든다는 거는요, 조금 전에 공동의 재무 목표를 세우고 우리 가정이 나아가야 될 큰 방향을 잡는 것 외에 추가적으로 각자의 삶을 인정한다는 뜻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두 분이 각자 월 30만 원 정도의 용돈을 정했다면 그 30만 원으로는 무엇을 하든지 간섭하지 않는 거예요. 커피를 마시던 친구들하고 맛있는 걸 먹던 옷을 사던 말이죠. 그런데 서로 각자의 용돈 통장을 만들어 놓고 이걸 어떻게 쓰고 있는지 체크하는 게 최악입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용돈의 규모를 정해서 서로 터치하지 않는 걸로 한번 함께 상의해서 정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큰 돈을 가지고 싸우는 신혼부부들도 있긴 하지만 신혼부부들하고 대화를 해보면 사실 작은 돈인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결국 서로에 대한 감정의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반대로 서로가 돈에 대한 태도를 조금만 이해할 수 있다면 지금보다 훨씬 빠르게 돈에 대한 갈등을 줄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서로의 돈에 대한 스토리를 이해하고 부부의 공동의 목표를 세우고 서로 각자의 영역을 존중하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이미 아셨겠지만 재테크 기술이 아니죠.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고 함께 하자는 건데요. 저도 이제 거의 20년 가까이 결혼 생활을 하면서 느낀 거는 돈은 결국 소통의 문제라고 느꼈습니다. 서로 다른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다른 것을 인정하지 않고 이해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문제인 거죠. 오늘 특히 영상을 보시고 한 번에 모든 걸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주 작은 것 하나부터 시작해 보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각자 용돈 통장 만들자 이제 이런 말씀 좀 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구체적인 질문, 신혼부부 간의 통장을 합치는 게 맞나요? 아니면 따로 쓰는 게 맞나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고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